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 예상팀장 이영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또 상당히 기쁜 마음으로 팬 여러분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기쁩니다. 왜냐하면은 요즘같이 어려운 경마에서 이틀 연속 이기기가 쉽지 않거든요. 자, 토요일 날 대승을 했습니다. 토요일 날 대승. 지금 환수 1등 화면에 보이시죠? 환수 1등, 환수 1등, 그 다음에 5두 1등, 그 다음에 다적중 전국 1등. 몇 개 맞췄을 것 같습니까, 팬 여러분? 자, 24개 경주 맞췄어요. 24개 경주. 24개 경주를 맞췄는데 토요일 날 하루만 11개를 맞췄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토요일 하루만 11개를 적중을 했다. 예, 말씀을 드립니다. 11개. 자, 11개를 적중하면서, 자, 이게 일요일 날 적중, 일요일 날 적중. 자, 그럼 토요일 날 적중. 토요일 날 적중 한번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 적중했습니다. 19.6배, 그 다음에 11.7배, 복승식 배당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총, 이제 어렵지 않다고 그랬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방송하면서. 토요 경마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다적중, 주력 적중으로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맞춰갖고는 배당합이 100배가 넘습니다. 복승식 7배, 8배, 10배를 맞췄는데 배당합이 100배가 넘습니다. 백군역 추천 안 했거든요. 당연히 주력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주력 적중 5개, 총 적중이 11개 적중을 하며 승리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요일에도 괜찮았고요. 좀 아쉬웠던 건 일요일날 잘 아실 겁니다. 야, 그 너무나 아쉬웠던 게, 자, 100배는 추천하면서 바로 요거였죠. 자, 복병 11번 놓고, 11번 놓고 했는데 코차로 졌습니다. 코차로. 주력 막권이. 자, 40배짜리가 주력 막권이 코차로 졌습니다. 요게 코차. 이게, 그리고 이 6번, 8번 같은 경우는요, 11에 붙여서 복승식이 100배, 120배 이러거든요. 100배, 120배를 추천하면서, 이제 하나를 놓쳤습니다. 그래서 놓쳐서 비적중. 이건 비적중이죠. 자, 비적중하고도, 총 24개를 맞췄습니다. 한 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각서를 하고, 자, 오늘 토요경마 승리를 다짐합니다. 이제 문자 신청을 바랍니다. 반드시 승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토요경마의 추천 경주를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토요경마 4경주, 3경주가 너무 축이 있기 때문에 4경주, 6경주, 8경주, 10경주, 4, 6, 8, 10 복수경마입니다. 이제 짝수경마 레이스. 자, 4, 6, 8, 10. 자, 이렇게 추천 걸면서 8경주 메인 1차, 10경주 메인 2차가 되겠습니다. 자, 1경주 가면, 즉 오늘은 후반부에 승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1경주 들어가죠. 자, 경주거리 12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입니다. 혼전 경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번 경주의 노림수의 마필은 바로 9번 마필 자, 9번 마필 괜찮습니다. 9번 마필 상태 좋고 마방 승부도 있는 마필로서 직전이 외곽을 너무 크게 돌았던 마필이겠죠. 자, 이 9번 인정하고 들어가고요. 여기에 복병이 하나 있는데 바로 그 복병은 바로 3번입니다. 이용호의 3번. 요게 복병입니다. 자, 글로벌 퀸 이 마필이 주행검사를 받고 재검을 받고 이제 그 다음에 출전을 했는데 거리만 재봤던 외곽 크게 돌았던 마필로서 자, 이번 경주 3번이 이번 경주 때리는 겁니다. 3번 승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6번이죠. 6번, 3번, 9번, 6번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5번 마필까지 공략 들어갑니다. 자, 9 놓고 6, 5, 3. 근데 이 3번 마필이 이번 경주에 이영호가 노리는 복병이다. 현장에서는요. 자, 이걸 한번 판단을 하고 컨디션이 좋으면 요걸 놓고 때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1경주는 역시 제가 누차히 말씀드렸죠. 육군 경주에서 1경주는 관전을 해야 된다. 관전해야 된다. 1경주에 엉뚱없는 게 들어오면서 배당이 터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도저히 적중할 수가 없는 그런 마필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1경주는 그래도 세게 공략할 레이스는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자, 2경주 들어갑니다. 자, 경주거리 1200m 국산 육군 4군 혼합 4군 혼합 4군 별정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 접전구도입니다. 세게 볼 레이스는 아니죠. 자, 일단 5번 마필. 자, 9번이 축이냐 5번이 축이냐 요 그림이 되겠네. 저는 5번 9번 5번 9번 딱 5번 9번 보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이런 걸 굳이 무리하게 복병을 때리면서 돈을 없앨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제 5번 9번 인정하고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5번도 되고 9번도 됩니다. 9번도 마필 상태도 1분 23초 데뷔전 경주에서 좋았고, 그 다음에 5번 마필은 나올 걸음이 더 있고 5번 9번 인정한다. 자, 그러면 5번 9번 말고는 뭐냐? 자, 복병 마필 하나만 딱 추천드리는 그런 경주가 되겠죠. 자, 그게 1번이냐 3번이냐 10번이냐 요 그림입니다. 이 5, 9 딱 말고서는 복병은 딱 하나만 추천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복병은 하나만 추천드리죠. 자, 그 복병의 중심이 저는 이번 경주는 이제 역시 배팅에서 복병 맛볼 수 마필은 바로 10번입니다. 박태종 기수 정호익 마방 좀 밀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제 참 박태종 기수 하면은 참 저와 그 20년 동안 참 그 경마장에서 희로애락을 같이 했던 기수 아닙니까? 뭐 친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영호는 프로 예상가로서, 그 다음에 경마 전문지의 이제 예상팀장으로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박채종 기수는 또 일류 기수로서 자, 이제 열심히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장추열 기수에서 호이기 마방에서 이제 박채종 기수 되면서 박채종 기수의 기회를 줬습니다. 즉 1번 되고요. 자, 이번 경주는 5번 되고 9번 되고 10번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5번, 9번 인정하고 여기에 복병 마필은 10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역시 이 경주도 가볍게 공략해야 될 레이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3경주 들어가죠. 자, 3경주. 배당이 없다고 해 못 이기는 거 아닙니다, 팬 여러분. 자, 지난주에 이용호가 복병 놓고 공략을 들어가서 복병 놓고 공략을 들어가고는 120배, 123배, 108배를 추천했습니다. 아, 근데 코차로 졌죠. 코차로 졌습니다. 자, 이제 서울 3경주 들어갑니다. 자, 이번 경주도 축마를 5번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1경주, 2경주, 3경주 전부 다 축마를 인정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토요일날, 요즘 토요일날이 조금 중저배당이 많이 나옵니다. 일요일에 비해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편성이 좀 그렇습니다. 자, 노림새 마필은 5번 마필 카라케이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유승환 기수의 기승, 직전 경주에 약간 발주가 좀 느렸지만 이 마필은 발주가 원래 느립니다. 느리고 느리고 느리고. 근데 이 레이스가 1번, 3번, 6번이 빠른데 1, 3, 6이 뒤가 없습니다. 다 뒤가 없다, 다 없다, 무다. 뒤가 없다. 자, 그래서 웬만하면은 취입이 된다 봅니다. 그게 바로 이번 경주 5번이죠. 자, 죄송합니다. 5번 마필. 자, 카라케이가 이번 경주는 축이다. 이렇게 봅니다. 뭐 중위권 붙었다가 중후미권 붙었다가 차근차근 차근 올라오면서 곡선 돌고 취입한다. 이렇게 봅니다. 5는 축마다 인정하고요. 여기에 볼 수 있는 마필의 중심은 뭐냐? 자, 오놓고 딱 한 마리를 이번 경주는 이제 세게 보는 마필이 있는데, 자, 그 중심이 바로 이번 경주 6번입니다. 6번. 케우니의 자, 히어로 초이스. 이 마필이 이번 경주 전 세게 봅니다. 6번 마필. 자, 6번 마필이 일단은 조교가 좋고요. 그리고 내용도 있습니다. 내용도 있다. 자, 직전 경주 아쉽게 3등을 했지만 그때 뛰었던 레이스가 어떤 편성이냐? 강편성이다. 요 두 개가. 즉, 이 두 마필이 여기가 오면 전부 다 어떻습니까? 머리입니다. 머리. 머리. 이 두 마필이 오면은, 즉 캡틴 라이즈, 자, 이스트 스키, 요 두 마필 오면 여기서는 다 대가리 아니에요. 대가리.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5번, 6번, 5번, 6번 한 방으로 때리는 경주가 되겠고, 그나마도 볼 수 있는 마필의 중심은 바로 자, 9번, 9번.
자, 보고, 자, 복병을 본다면 바로 7번입니다. 7번. 이번 경주 7번. 요게 바로 이영호의 복병입니다. 레이디 버드. 테이가 탔던 마필 이제 성현이가 타는데, 테이가 탔던 마필, 여성이 탔던 마필을 성현이가 타고 있습니다. 능력은 전 비슷하다고 봅니다. 아마 여성 기수의 아구힘이 약하거든요. 팔 힘이. 그렇기 때문에 여성 기수들은 조금 부드럽게 타는 마필을 갖고 잘 들어오지, 이 힘으로 밀어붙일 만큼 좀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도 테이는 요즘 성적이 괜찮습니다. 성현이가 타고 있는데 감량을 갖고 있다. 그럼 1분 14초 7에서 1분 14초 2만 내면은 2위는 가능하다. 그래서 저는 복병을 7번. 7번은 백판이죠. 7번이 백판입니다. 자, 그래서 7번을 이번 경우 이용호의 뭐다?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7번 마필 반드시 참고해 주십시오. 서울 사경주 토요경마 이용호의 첫 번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는 은근히 충마 선정이 자 1번, 4번, 7번 이렇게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떤 마필을 축으로 공략하느냐. 저는 이번 경주는 7번 마필, 4번 마필이 아닙니다. 자, 7번 물론 파시킹 괜찮습니다. 파시킹. 자, 파시킹 괜찮은데 저는 이번 경주에서는 이제 7번 마필보다는 노림수의 마필은 바로 1번입니다. 1번 로얄 베스트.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는 마필은 바로 4번 마필 학산대세. 이 두 마필 갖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즉 1, 5, 4. 1일 가능성이 더 많다. 1, 4 중에서 7축으로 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1400m에서 3등, 1400에서 3등, 그 다음에 1200m에서 우승. 자, 그랬지만은 이 마필 자체가 어떠냐? 결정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3등 하는 마필은 3등 합니다. 3등 하는 마필은 3등 한다. 승부기가 좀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충분히 1분 28초 나올 수 있는 4번과 그 다음에 전개가 유리한 1번 마필 놓고 때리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장에서 반드시 옆에 SMS 신청을 바랍니다. 5경주, 아니 6경주 못 맞히면은 환불해드리겠습니다. 6경주. 요즘 뭐 토요경마는 10경주씩 맞히는데요. 몇 군역? 3.5군역. 4군역 평균 넘으면은 그냥 무조건 뭐 100경주를 맞춰도 다 돌려드립니다. 그렇게 안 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뭐 이제 평균 4군역 이상씩 해버리면은요, 경만 맞추고도 뭐 100경주 맞추면 뭡니까? 100경주 맞추면 뭡니까? 연탄 군역으로서는 맞춰도 그 해당 경주 본전입니다. 자, 5경주. 5경주 들어갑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5경주. 자, 경주거리 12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5번 마필이, 이번 경주 9번 마필이 인기를 끕니다. 서울 5경주 9번 마필이 인기를 끄는데 저는 이번 경주의 노림새 마필은 과감히 공략 들어갑니다. 바로 그 중심의 마필은 바로 이번 경주는 뭐냐? 바로 1번입니다. 1번 마코떼입니다. 학산 클레어. 학산 클레어. 자, 복병 마필. 요거 이게 지금 1번이나 5번 축을 놓고 때린다는 얘기입니다. 1, 5, 5. 자, 이 9번 마필을 왜 해보지 않느냐? 첫째, 이 마필이 이번 경주 김태희가 타고 있는 데다가 부중이 3kg 늘었습니다. 물론 태희가 탔죠. 근데 부중이 높다. 고가의 마필이다. 몇 킬로짜리 말인 줄 아세요? 407kg 말입니다. 마체가 얇다는 얘기입니다. 407kg에 부중이 3kg가 늘었다는 얘기는 부중 500kg에 역시 마치 저기 부중 500kg 마필에 5kg을 얹은 납댕이와 똑같은 스타일입니다. 그만큼 407kg 마체가 얇은 마필에 너무 과부중을 실으면은 부러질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9번을 세게 보지 않습니다. 받치는 정도가 이제 최상이고요. 자, 노림새 마필은 아까 말했죠? 1번이나 5번이다. 1번이나 5번이다. 자, 1번, 5번, 1번, 5번 저는 세게 봅니다. 자, 5번 마필과 1번 마필 다 순발력이 빠릅니다. 그리고 뒤도 있습니다. 연속 3위를 했는데 1번 마필이 왜 이번 경 좋으냐? 이번 경주 안쪽에서 유리한 전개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마필 선행을 나가더라도 특히 헤르카심이 특히 자기 조교, 본인 조교, 직조, 그 다음에 1번 게이트. 헤르카심이 자기가 직접 조교했는데 1번 게이트다 그러면은 무조건 복병 세력이다. 복병. 좋습니다. 복병. 그래서 1번 마필 학산 클리어를 좋게 보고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마필은 자 4번, 5번, 9번 여기에 이번 경주는 3번까지 공략하더라도 환수가 나오겠죠? 자, 1, 5, 5 요걸 세게 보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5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6경주 두 번째 승부 경주 가져가죠. 6경주. 자, 경주거리 1700m 혼합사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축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 축의 중심은 바로 자, 이번 경주는 6번 마필, 이제 9번 마필. 자, 이번 경주 인정하고 들어가죠. 자, 9번. 근데 9번을 놓고 달콩은 뭐 이번 경주 이혁 기수가 지금 상당히 배고파 있습니다. 목말라 있습니다. 뭐에? 승리에.
왜냐하면 자꾸 이제 못하니까 부상당하고 못하니까 승리에 목말라 있다. 금주는 이혁기수에 좀 관심을 좀 둬야 됩니다. 자, 9번 마필 달콩을 인정하고 들어가면서 2번이 아닙니다. 2번 이걸 세게 보지 않습니다. 오늘 이 금주의 토요경마는 김태희가 부러질 가능성이 많은 마필을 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구놓고 이번 경주는 중배당을 노린다. 구놓고 노리는 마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2번 마필 저는 세게 보지 않는다고 그랬죠. 자, 7경주 들어갑니다. 두 번째 승부 경주, 8경주가 메인 승부고요. 자, 7경주 경주거리 1800m 혼합 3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7경주 역시 이번 경주도 축이 있는 경주입니다. 3번 마필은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3번은 인정하고 들어간다. 자, 3번. 자, 사탕소녀 푸르칸 기수가 기승하고 있고 우승, 우승, 입상. 근데 부중이 0.5밖에 늘지 않았다. 게이트 안쪽이다. 그리고 이 마필 자체가 점점 점점 스피드가 좋아지고 있다. 이게 중위권 붙습니다. 예전에 바닥에 있었던 마필이 능력이 좋아지면은 뭐부터 살아납니까? 스피드부터 살아납니다. 능력이 좋아지면은 그 말은 스피드부터 살아나죠. 늦발했던 마필은 중위권 붙고, 중위권 붙던 마필은 선입 붙고, 선입 붙던 마필 선행 나가고, 요게 좋아지는 그 마필에 대한 고유 능력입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말이 좋아졌습니다. 옛날보다. 자, 그래서 뭐 늦게 올라와도 3은 온다. 3은 온다. 자, 1번 가져가되, 자, 이번 경주는 이제 노림수의 마필은 따로 있죠. 자, 이번 경주는 8번입니다. 8번. 요거 마필을 전 세게 봅니다. 유승환 기수, 오히려 금주는 유승환 기수 많이 이용과 추천하게 되네요. 자, 직전 경주 2착에 성공을 했는데 부중 2kg가 늘었지만은 또다시 온다. 또다시 온다. 자, 선입 붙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 빠른 말이 1번, 2번, 8번입니다. 1, 2, 8 중에서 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1번, 2번, 8번 여기서 나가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선행이. 그래서 1, 2, 8 중에 하나 온다. 그러면 이제 책대로 아닙니까? 그러면 책대로면은 베팅할 그건 아니거든요. 축을 8 놓고 승부를 본다든가 2 놓고 승부 본다고는 한번 붙어볼 만하죠. 근데 3축을 놓고 책대로 1, 2, 8 추천한다? 요거는 승부 경주를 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8, 3, 1, 2, 8. 복병은 뭐다? 가장 좋게 보는 마필은 3 빼고 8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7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오늘 그렇게 경마가 어렵진 않죠. 지난주 토요일도 설명을 하면서 대체적으로 축마 선정만 잘하면 10개 경주는 정충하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오버했죠. 11개 적중했습니다. 11개. 자, 서울 8경주. 서울 8경주 메인 1차 승부.
서울 8경주 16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8경주. 자, 이번 경주는 어떤 마필을 노리느냐? 자, 바로 그 중심의 마필은 1번 시티킹 갑니다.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8번 갑니다. 근데 노림수의 마필은 1번 아니고 8번 아닙니다. 자, 뭐가 숨겨져 있죠? 자, 이 안에 있습니다. 아, 축마, 복병축이다. 복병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마방승부도 이빠이 확인됐고요. 마방승부도 있고, 그 다음에 전개도 되고, 훈련 상태도 good이고, 노리는 마필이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경주 메인 1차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옆에 신청을 SMS 신청을 하시면은, 자, 이용호가 반드시 토요경마만큼은 책임을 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구경주 들어갑니다. 자, 경주거리 1600m 국산 3군 핸디캡 경주. 자, 여기에 이번 경주는 조금 노림수의 마필 복병을 한번 축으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 중심이 뭐냐? 바로, 자, 강력하게 노림수의 마필은 바로 이번 경주는 이제 노림수의 마필 바로 3번입니다. 3번. 3번. 자, 5도 있고, 5도 있고, 10도 있죠. 자, 10은 승군 마필입니다. 5는 지난번에 이빠이 가서 했는데 두 번, 세 번 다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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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했죠. 근데 착차가 없죠. 착차가 없습니다. 반마신, 우아센, 그 다음에 이제 직전 경주는 목차, 한바탕 질 뻔했습니다. 근데 이번 경주는 그때보다도 부중이 너무 높다. 55를 달았습니다. 55. 그래서 저는 5번 마필 축을 공략하지 않고요. 자, 이번 경주의 노림수 마필은 아까 말씀드렸죠? 3번이다. 3번 마필 CC형 기수의 캡틴 타임으로 가져갑니다. 캡틴 타임. 자, 1400m 우승, 입상. 직전 경주는 2월 16일이 어떻습니까? 바닥이 무거웠던 바닥이죠. 무거웠던 바닥입니다. 딥, 무거웠다. 무거웠던 바닥입니다. 헤비. 자, 무거웠던 바닥에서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그때 뛰었던 레이스에서 광치기 드론킬러, 즉 드론킬러가 잘 타서 들어온 겁니다. 이 캡틴 타임이 자기 기록은 나왔는데 이 드론킬러가 말이 현명이가 너무 잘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깨진 겁니다. 이번 경주는 그때 뛰었던 광치기 드론킬러보다 한 수 아래 마필들입니다. 즉 3 놓고 이번 경주는 한번 때리는 경주가 되겠죠. 자, 3 놓고 5번, 10번, 4번, 7번 뭐 어떤 마필이 나오더라도 자, 이제 인기 3위권의 마필이니까 배당이 나오겠죠. 두 자릿수가 나옵니다. 자, 5텐이 일단 대길이고요. 5텐이 대길입니다. 자, 그래서 왜냐면 이런 마필들이 항상 대길입니다. 승군 마필인데 자, 승군 마필인데 외곽 게이트 있다. 상대가 강하다. 자, 제가 그랬죠. 6군과 5군의 벽이 별로 없다. 5군과 4군의 벽이 약간 있다. 4군과 3군의 벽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입니다. 3군과 2군에서는 많이 있습니다. 2군과 1군은 뭐 거의 2군에서 올라오는 마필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요런 건 잘 파셔야 됩니다. 6군, 5군은 별 차이가 없다. 능력 차이가. 5군에 4군은 조금 있다. 4군에 3군, 바로 이겁니다. 4군에 3군. 차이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동기록, 이것도 1분 27초, 이걸 1분 26, 7초. 그러면은 3이 10을 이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번 경주는 3 놓고, 3 놓고, 자, 5, 10, 4, 7 어떤 마필이 들어와도 환수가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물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제 10경주 메인 승부. 아, 지난번에 일요일날 메인 승부가 두 번째 막권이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막권. 음성은 첫 번째 막권인데, 그거를 두 번째 막권, 그러니까 그 배당이 계속 떨어지길래, 그게 일요일날 마지막 경주 음성은 두 번째 막권, 음성은 주력 막권, 문자는 두 번째 막권으로 바꿨습니다. 아, 조금 그 양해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아, 솔직히 인간이다 보니까. 자, 이번 경주는 어떤 마필을 놓고 때리느냐. 자, 이번 경주 노림새 마필. 자, 역시 9번이냐 11번이냐. 저는 이번 경주는 이제 9번 마필이냐 11번이냐. 저는 이번 경주는 이제 노림새 마필은 바로 9번으로 가져갑니다. 9번으로. 자, 이 9번은 이번 경주 11번은 좀 약하게 봅니다. 첫째, 외곽 게이트. 두 번째는 부중이 너무 높습니다. 부중이 너무 높다. 부중이 너무 높다. 오늘 부중이 너무 높은 마필이 인기 마필이 된 경우가 굉장히 많죠. 부러질 수 있습니다. 자, 9 놓고. 9 놓고. 9는 선임 마필로서 이번 경주는 1분 14초 나옵니다. 이건 1분 14초 못 나옵니다. 첫째, 외곽 게이트. 그 다음 두 번째는 부중이 3.5가 늘었다. 이 두 가지 조건으로 해서 이제 9가 11을 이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9 놓고 11이 아니고 다른 마필에다가 때리는 그런 승부가 막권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10개 경주. 자, 승부 경주가 뭐라 그랬죠? 서울 4, 6, 8, 10. 8경주는 현장에서 이 복병 놓고 때린다고 그랬죠? 자, 10경주 말씀드렸고 이렇게 해서 승부 경주를 택했습니다. 1차 승부, 2차 메인 승부입니다. 제주 경마는 토요일 날 아침 8시에 게시판에 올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제 노리는 마필이 너무 대끼리는 또 싫거든요. 제가 3배 이하 좋아하지 않습니다. 10배에서 20배 복싱 배당 요거 가장 좋아합니다. 그러다가 10배다 7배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요건 어쩔 수가 없죠. 근데 제가 불렀을 때, 호명했을 때, 문자 발송했을 때 10배 배당 요걸 가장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적중으로 승리를 다짐합니다. 옆에 SMS 신청해 주십시오. 돈값 합니다. 팬 여러분. SMS 신청하시면은 6경주 못 맞히면은 어떻다? 환불해드리겠다. 환불해드리겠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신 있다. 자, 다음 주 토요일 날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